바다의 참맛, 참치 중에 참치가 왔다. 오대양 고급 모듬 참치회 세트. 다양한 참치 종류와 다양한 부위를 한 팩으로 가성비 갑 참치회 파티 한상 가득. 어떻게 이 가격에 가능하냐고요? 해썹 인증받은 설비에서 안전하고 위생적으로 생산, 중간 유통 단계를 거치지 않고 소비자로 바로 공급. 고급 참치집에 납품되는 그 참치.
오메, 내가 좋아하는 참치회 집에서 먹을 수 있단 게요.
최첨단 슬라이드 기술력, 원가를 낮추고 품질은 높인 놀라운 경쟁력.
오대양 참치회 일단 드셔보시라니깐요.
고급 참치살로 유명, 기름기가 살살 녹는 참다랑어 속살은 물론 담백한 맛의 고급 부위 눈다랑어 속살, 기름기 없고 담백한 황새치 속살까지 입에 넣으면 살살살 녹아버리는 기적의 맛. 받자마자 뜯어서 상다리 부러지게 차릴 수 있는 구성. 한 입만 먹어도 봄눈 녹듯 사르르. 온 가족이 행복해지는 참치의 파티.
참치 엄청 좋아하는데 비싸잖아. 이렇게 저렴한데도 품질이 너무 좋아서 정말 맛있게 먹었어.
함께 재료는 초밥 소스를 넣고 밥을 비빈 후 초밥 모양으로 뭉쳐 겨자 묻히고 참치를 올려만 주면 전문점 못지않은 맛있는 참치 초밥이 뚝딱 완성. 회로도 먹고 초밥으로도 먹고 참치에 비빔밥으로도 먹고 나이 성별에 관계없이 누구나 참치의 파티 거하게 할 수 있는 구성.
초 넣은 밥에 참치만 올려주니까 식구들이 어찌나 잘 먹든지 양이 푸짐해서 초밥도 해먹고 회로도 먹고 참치 비빔밥도 해먹었어요. 온 가족이 참치 파티했죠?
이렇게 삼십 점 한 팩이 이렇게 많이, 육십 점 두 팩이면 이렇게 풍성하게 오, 육 인이 먹을 충분한 양.
양이 넉넉해서 정말 푸짐하더라고요. 맛있고 신선해서 회로도 먹고 밥도 비벼 먹고 너무 좋았어요.
오대양 고급 모듬 참치회 세트. 눈다랑어 속살 열세 점, 황새치 속살 열세 점, 참다랑어 속살 네 점, 총 삼십 점. 여기에 간장 세 개, 와사비 세 개, 초밥 소스까지 원 플러스 원 총 육십 점. 이 모두가 기적 파격가 육만 구천팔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육백 원. 비싼 외식 비용 들일 필요 없이 집에서 손쉽게 훨씬 합리적 가격에 온 가족 모두 배부르게 즐기는 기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오메, 내가 좋아하는 참치 초밥 집에서 먹을 수 있단 게요.
오메가쓰리가 듬뿍 들어있는 참치, 바로 이 맛이야.
첫째, 신선하고 품질 좋은 참치로만 엄선. 고품격 참치회 파티.
참치회가 살아있네, 살아있어.
이제 집에서 푸짐하게 배부르게 먹고 또 먹어도 다 못 먹을 정도로 푸짐 푸짐 온가족 참치회 파티가 가능합니다.
참치집 가서 고급 스페셜 세트로만 먹을 수 있었던 구성을 이렇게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니 깜짝 놀랐어요. 진짜 맛있어요.
둘째, 다양하게 즐기는 참치회 요리. 회로 즐기는 것은 물론 밥 조물조물 뭉쳐서 올려주면 참치초밥까지 거뜬하게. 뜨거운 밥에 참치 넣고 비벼주면 끝내주는 참치 비빔밥까지 오케이. 어떻게 먹어도 다 맛있는 오대양 모듬 참치회 파티.
외식 한 번 하면 엄청 비싼데 정말 착한 가격에 참치 모듬으로 온 가족이 파티했어요.
셋째, 가격 폭탄 상상 초월. 믿기 힘든 구성과 가격, 어떻게 이 가격에 가능하냐고요? 해썹 인증받은 설비에서 안전하고 위생적으로 생산. 중간 유통 단계를 거치지 않고 소비자로 바로 공급. 고급 참치집에 납품되는 그 참치. 최첨단 슬라이드 기술력, 원가를 낮추고 품질은 높인 놀라운 경쟁력.
일단 오대양 참치 힘을 보여드린다니까요.
맛있는 참치, 건강한 참치, 온가족 모두 먹을 수 있는 푸짐한 참치.
참치 엄청 좋아하는데 비싸잖아. 이렇게 저렴한데도 품질이 너무 좋아서 정말 맛있게 먹었어.
다양한 참치 종류와 다양한 부위를 한 팩으로 해썹 인증받은 설비에서 안전하고 위생적으로 생산. 중간 유통 단계를 거치지 않고 소비자로 바로 공급. 고급 참치집에 납품되는 그 참치. 이렇게 삼십 점 한 팩이 이렇게 많이, 육십 점 두 팩이면 이렇게 풍성하게 오, 육인이 먹을 충분한 양. 오대양 고급 모듬 참치회 세트. 눈다랑어 속살 열세 점, 황새치 속살 열세 점, 참다랑어 속살 네 점, 총 삼십 점. 여기에 간장 세 개, 와사비 세 개, 초밥 소스까지 원 플러스 원 총 육십 점. 이 모두가 기적 파격가 육만 구천팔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육백 원. 비싼 외식 비용 들일 필요 없이 집에서 손쉽게 훨씬 합리적 가격에 온 가족 모두 배부르게 즐기는 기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